삼백만 원, 사백만 원 해야 되는데 저거 막, 막, 막 시작하는 사람이라서 그래도 좀 많이 해서 어려운 분들한테 한 포대씩 좀 나눠주시는 거.
어, 아니요, 전혀. 어, 그런 거는 없어요. 제가 금액적으로는 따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쌀을 언제나 뭐 필요한 사람 많아가지고 하는 거라서 요, 이렇게 그럼 해드릴게요, 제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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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알겠습니다. 나중에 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.
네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충성. 네. 오늘은 그 저도 되게 많이 힘든 순간들이 되게 많았었고요. 네. 그리고 뭐 실제로 택시 운전도 한 이 년 넘게 했었고 했는데, 뭐 제가 뭐 부유해서 잘 살아서 너무나도 막 소고기도 먹고 막 밥도 먹고 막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댕기서 이런 컨텐츠를 하는 게 아니라, 이제 겨울이 지나고 봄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이 김해에 좀 힘드신 분들, 소외계층들, 그리고 독거노인들, 할아버지 할머니들 분들에게 쌀! 오늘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부라고 하긴 좀 그런데 사랑의 쌀 배달, 예, 지금 출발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뿅!
쌀,
쌀, 쌀 대량으로 사서 지하 일 층에 차가 있는데 이거 저기 뭐야 소외계층들한테 그래서 갖다 주려고 하는데, 네.
예, 예. 예, 예. 예. 쌀은, 다량은 키로는 몇 킬로 정도?
어, 그러니까 지금 십 킬로그램를 해야 될지 이십 킬로그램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, 어르신.
예, 예. 일단, 저, 쌀을 한번 보시고, 쌀부터 결정을 해주시면, 저희들 또 재고도 좀 파악해야 되거든요.
예, 예.
여기 십 킬로그램고, 여기 이십 킬로그램 보시면은,
아, 그래요. 어. 아, 차에다 실어 주실 거죠?
네네. 예.
<laughs> 여기에서 손 한번 만들어 주세요.
아, 예.
<laughs> 아, 유튜브입니다, 유튜브.
뭡니까? 이거 유튜브입니까? 아, 예.
예. 어, 그러면, 자, 여러분들, 쌀 십 킬로그램 할까요? 이십 킬로그램 할까요? 일단은, 저도 뭐, 막 그렇게 큰, 크게는, 크게는 못 사요. 그렇게 돈이 많은 게 아니라서, 여러분들.
잠시만요. 상품권 하나 챙겨드릴게요.
상품권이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. 자, 여러분들, 네, 삼십만 팔천 원 결제 일단 했습니다. 예. 많이 파세요. 감사합니다. 충성!
예, 사장님 고맙습니다.
네.
예.
아, 좀, 마음이 좀 그래도 든든합니다. 네. 마음을 따뜻하게, 착하게. <laughs> 착하게 먹겠습니다. 예. 솔직히 삼십만 원이면, 네. 한 달 생활비인데. <laughs> 아, 여기네. 행정복지센터 민원주차장. 제가 원래는 직접 한 분 한 분한테 가려고 했는데 그거는 그분들도 싫어하실 것 같아서
네, 네. 아, 대상자가 있었어요, 그러면?
대상자가 있는 것은 아니고 제가 집이 이쪽이라 상계동이라서 이쪽에서 이제 쌀 여기다가 주면 여기서 알아서 조금 힘드신 분들한테 뭐 한 포대씩 조금 드리라고.
네네. 네, 네, 네네. 예, 예, 저- 저희 좀 끌개 좀, 좀 가지려고 갈게요, 저희.
예, 예, 예. 쌀, 쌀 열 포대. 예. 이거 원래 여러분들 얼굴 없는 천사 해가지고 그렇게 좀 배달해야 되는 건데 너무 생색내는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예. 수고하셨습니다. 충성. 네. <laughs> 네. 미션 완료. <laughs> 상계동 주민센터에 쌀 열 포대 미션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들 기부했습니다. 예. 오늘 그 오전에 잠시 방송 켰는데 또 이렇게 방송 들어와 주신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때 술 한잔 먹으면서 노인들이나 저보다 그리고 네, 우리들보다 더 힘든 삶을 살고 계시는 소외계층에게 제가 기부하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오늘 기부하는 음, 영상 찍었고요. 항상 초심 잃지 않고요. 열심히 더 하면서 최선을 다하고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직업의 모든 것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조금 낯간지럽고 조금 불편한 영상들도 있을 수가 있어요. 영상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음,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많이들 좀 지켜봐 주시고 좀 많이들 응원해 주시면 너무나도 저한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예.